제가 활을 잡은 지는 대략 한, 아, 한 사십 년이 다 돼갑니다. 이제 주로 해외에서 있다 보니까, 어, 특히 이제 그 위험하다고 하는 중남미 밖에 함부로 나돌아다닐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집안 뜰이나 그 이제, 어, 넓은 실내 이런 데서 이제 운동 삼아 이제 활쏘기를 하려고, 어, 미국에 이제 경유해서 이제 항상 이쪽을 들어오는데, 로스앤젤레스에서, 어, 활을 compound bow 하나, recurve bow 두 개, 그 세 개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늘 일하기 바쁘다 보니까 그 활을 쏠 수도 없고, 이제 가방에다가 담아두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거의 이제 갇혀서 생활을 하다시피 하면서 예, 활을 다 꺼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래간만에, 어, 이제, 어, 이제 습사를 해보는데, 가뜩이나 나이 먹으면 이 관절이 아프잖아요. 그런데 이, 이게 이제 서양식, 이, 이 서양식 활쏘기 방법에는 이제 이게 필요한데 가장 안정적이지요. 가장 안정적입니다. 그런데 손가락이 한번 아프면 며칠 동안 활을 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며칠 쉬었다가 활을 다시 잡으면 아팠던 그 마디가 다시 통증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compound bow의 요 매듭을, 요 매듭을 recurve bow에다가 맸어요. 그 다음에 이제 release가 이제 손목에 차는 거, 그래서 여러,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요, 요게 이제 compound bow release예요. 이거를 recurve bow에다가 적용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어, 손가락도 안 아프고 아주 슈팅도 정확하고 나무랄 데 없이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재미가 없어요. 이게 릴리즈로 당기면 재미가 없어. 그래서 어, 한국 우리 그 국궁의 암깍지와 이제 수깍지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요게 이제 그 여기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 피브이씨 파이프를 잘라 가지고 이제 암깍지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시위를 한번 당겨 봤습니다. 근데 이게 빈활은 원래 이게 약간, 약간 당겨서 놓는 거는 괜찮은데 이거 많이 당겨서 놓으면 활을 못 쓸 수도 있어요. 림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암깍지가 아, 연궁, 그러니까 힘이 약한 활은 좋아도 강궁, 보통 뭐, 뭐 연령에 따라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 삼십오 파운드, 맥시멈 사십 파운드까지 이제 당기는데 사십 파운드 당기기가 위험해요. 이게 당겨보니까 아차하는 순간 이게 미끄러지듯이 이게 격발이 돼 버립니다. 화살이 날아가요. 이게 굉장히 위험하지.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굉장히 아파. 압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어, 이제 이 암깍지는 일단 포기를 하고, 어, 이제 숫깍지를 대나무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런데 이것도, 어, 이, 이게 당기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이 숫깍지가 요게 조금 길다 보니까 이게 격발을 할 때 정확하게 나가지를 않는 것 같아. 내가 기술이 없어서 그런지 이게 포인트가 빗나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당길 때, 당길 때 역시, 어, 암깍지보다는 수월하지만 역시나 엄지손가락에 그 이 첫마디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뭐 사실 운동이라는 게 건강하자고 하는 건데 운동하다가 어, 젊은 사람은 몰라도 특히 이렇게 우리처럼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이 관절을 어, 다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서 쭉 이제 어, 찾아보다 보니까 그, 그 유튜버 이 사람은 중국 사람인 것 같은데 다시 찾아보려니까 못 찾아보겠어요. 그 사람이 이런 모양을 이제 어, 만드는 것 같아서 그거를 보고 이제 쉽게 대나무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현에다가 걸고 이렇게 자꾸 당겨 보니까 일단 무리는 안 가요. 아주 좋아. 무리가 안 갑니다. 손가락에 엄지, 중지, 검지, 뭐 거의 어, 식지, 약지까지 거의 전 손가락을 다 활용해서 당기다 보니까 무리가 안 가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대나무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결이 여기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사십 파운드, 오십 파운드 이상 넘어가면은 여기다가 현을 걸고 당길 때 이게 뽀개질 수가 있겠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그 이게 이제 그, 아, 그 이름, 이제 재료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게 열을 받으면은 좀 물렁물렁해져도 한번 식어서 딱딱해지면 망치로 깨트려도 깨지지를 않습니다. 예, 약간의 그, 그 쿠션 기능이 있어가지고 뭐 가죽이나 이런 거 구멍을 뚫을 때 이 판 위에다 놓고 뚫으면 칼날이 망가지지를 않, 않는 그런 재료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다가 어, 만들었더니 굉장히 좋습니다. 우선 어, 뭐 오륙십 파운드라도 뭐 무난하게 당길 수가 있고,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이 팔 보호대를 안 차도 이걸로 습사를 해보니까 현이 팔을 때리질 않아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이 슈팅이, 예, 슈팅할 때 이 compound bow의 릴리즈처럼 굉장히 섬세하게 이 작동한다는 거예요.
현이 여기 절대 때리지를 않아. 그래서, 어, 삼 일 동안 요거 하나 만드는데 연습으로 한 번, 그 다음에 요거 본 게임으로, 어, 하루 반 걸려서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 활을 이 잡는다는 것은 그, 그 국궁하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활을 잡는 순간 십 년의 건강을 확보한다. 근데 제 생각에는 십 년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게 바로 이 활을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행히도 저는 이제 외국에 지금 현재 갇혀 있다 보니까 좋은 재료들을 이제 살 수가 없는데, 한국에 사는 분들, 우리 한국, 어, 국민들은 참 복받은 분들이에요. 살 수 있는 모든 거 다 살 수 있으니까. 외국에 나와 있으면 뭐 하나 살래도 힘듭니다. 없어요. 살 수가 없어. 보통 우리가 그 자전거나 뭐 이 알력기 운동을 해도 몇십 분 운동을 해야 몸에 이 열이 올라오는데, 이 활은 노약자 어린이서부터, 어, 그렇게, 어, 그 심한 운동이 아니면서도 활, 그 활을 대략 한 열 발에서 이십 발 정도 이게 쏘면, 슈팅을 하면 몸이 열이 올라옵니다. 이 몸에 운동을 해서 일도를 올리면 그 저항력이 굉장히 향상이 된다고 그래요. 그냥 이 활처럼 좋은 게 좋은 운동이 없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기 원하십니까? 활을 잡으십시오. 자, 우리 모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삽시다. 자, 고맙습니다.